그쪽.
아! 야, 머리 부딪혔다, 머리 부딪혔다.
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찬아 잘한다. 찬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찬아, 찬아, 찬아! 여기 성공하면 끝이야, 여기 성공하면 끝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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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부스터, 점프 부스터! 여기서부터 합니다, 여기서부터. 일로 오세요.
오케이.
길을 잃었다고.
저한테 TP 하세요.
오케이.
다 게임 모드 풀고.
나 나 투명 좀 풀어줘.
두 명 누구야 이거?
여기 이거 우유.
자.
아, 왠지 나만 느리더라.
야, 우유 먹어, 우유.
아, 뭔 소리야?
나 달리기 안 쓰고 있었어.
아니, 그건 네 실력이지, 네 실력.
아니 그거는 그거는 본인 잘못이죠.
그러니까, 그게 실력이지, 그게.
이게 왼쪽 컨트롤로 돼 있었어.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이상하다 싶어서 조작 버튼.
와, 진짜 노답이다.
이상하더라, 왠지 나 같이 달리는데 나만 느리더라.
어쩐지 걸어.
<laughs>
갑시다.
자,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돼요. 알겠죠?
어디야?
어디야?
자, 야, 태경아.
아, 여기.
일로 잘해라.
오케이.
어디야?
태경 잘해라.
이쪽.
오케이.
나로 나 키라로.
자, 간다, 간다. 자, ready go!
Go!
Go! 야, 태경아, 태경아. 찬아, 찬아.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노예빵이야, 노예빵. 아이, 태경아!
나와.
아이, 뭐하냐고! 아이, 얘 뭐해, 얘네! 아이, 뭐야! 야, 야, 제대로 안 해?
나이스.
야, 엄태경.
우리만 간다.
엄태경. 야, 야.
이거 버프 받아야 돼.
야, 아니야, 버프 없어도 돼.
이거 그냥 가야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버프 받아야 돼, 이거.
저저.
아, 되는데 뭔 소리야? 태경이 됐는데.
봤나?
없어도 돼.
와, 진짜 노답이다, 노답 얘네.
헤헤.
떨어지겠지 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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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민 성공.
안 돼, 비코나.
내 꼴찌야, 설마?
야, 엄태경 잘한다.
정말 쉽군.
엄태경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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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비코나, 모서리로 뛰어, 모서리로.
오케이.
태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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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모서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안 돼, 비코나 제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태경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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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오른쪽, 이쪽, 이쪽, 이쪽. 아니, 거기야. 그래, 그렇게 가.
오랜만에
나이스, 나이스.
맞다, 거기.
뭐라고요?
아니, 난 이제 잘한다.
야, 태경이 잘한다. 야, 저기 너구리가 쫓아온다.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가자.
야, 너구리 따위한테 잡히겠다.
형.
어이짜.
어이짜. 잘하고.
안 돼, 비코나 제발.
그치, 그치, 그치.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호, 저.
그렇지, 그렇지.
있어?
나이스, 엄태경.
태경이랑 난 원래 잘하고.
여기 내가 길 잃었어, 근데 한번.
비코나 빨리, 빨리, 빨리 가, 비코나.
오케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태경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고. 그렇지, 그렇지.
비코나, 너 할 수 있어.
버프는 받지 않는다.
녹색 받으면서 가야지, 녹색. 그냥 가.
나이스, 비코나.
야, 찬아, 찬아, 찬아.
아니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에.
찬아, 뭐하냐?
비코나 안전하게, 오케이.
이런 거 쉽지.
아, 뭐야? 오, 가렸어, 깜짝이야.
미안, 미안, 미안.
나이스, 비콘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비콘 나이스.
그렇지. 야, 뭐 한 번 했네?
것 같아.
나이 비콘.
나이스!
야, 찬아! 너 노예 된다니까. 비콘이 노예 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될 거야.
도티 형 미리 연습할래?
비콘아 천천히 가. 비콘아 천천히 가.
<laughs>
미리 연습.
너 비콘이가 부르면은 내 주인님 해야 된다니까?
비콘아 낙사만 안 하면 돼.
아니야, 태경이는 저거잖아.
비콘아.
잠들이한테만이잖아.
비콘아 딴 딴 딴.
어? <laughs>
딴 딴 딴. 오케이.
완벽하죠.
형 어때? 미리 연습할래?
야, 찬아, 천천히, 천천히.
도노예야.
야, 하지 마라. 아직 모른다.
비콘아 비콘아 할 수 있어.
어?
네.
아직 몰라.
노예야. 비콘아 실수만 안 하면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기 배는 왜 설치하냐?
비콘아 비콘아 안 떨어지기만 하면 돼. 비콘아 떨어지지 마.
비콘아 침착하게.
방해물이다, 방해.
야, 비콘아 겉으로 다니지 마. 겉으로 다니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되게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비콘아 그 버프 받을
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
필요 없어. 그냥 겉으로 다니지 마.
잘한다, 잘한다.
비콘아 침착하게만 해. 침착하게.
좋아, 좋아.
오케이.
절대 서두를 필요 없어. 침착하게.
비콘아 겉으로 다니지 마.
비콘아 서둘러.
안쪽으로 안쪽으로.
비콘아 서둘러야 돼.
서둘러, 서둘러.
어차피 서둘러야 되는 건 찬이야.
그래, 서둘러, 서둘러.
아, 살아, 서둘러.
비콘아 안쪽으로 안쪽으로.
오케이, 가고 있어.
오케이.
인코스, 인코스.
찬아 넌 막 더블 점프하고 그래 막. 어?
<laughs>
너 그렇게 요요 부릴 때 아니야 찬아.
오케이 좋아. 비콘아 잘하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라, 빅민.
자, 좋아, 좋아, 좋아. 태경이 잘한다.
간다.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비콘 good.
네. 도티 형, 도티 형.
야, 빅민 잘 쫓아오네.
도티 형 이제 신빙성 가지. 제가 꼴찌라는 거.
어? 아, 잠깐만.
찬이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 여기 누가 배 설치했어. 이거 함정 뭐야 이거?
비콘아 비콘 괜찮아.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얼마 차이 안 나네, 찬아.
태경 hi?
바로 앞에, 바로 앞이야.
저저저저저.
천천히, 천천히.
비콘아 비콘아 바로 앞 정도는 아니야.
후루루 차차차차차. 아!
야, 따라갔어? 나이스.
오케이, 간다.
속도의 중요성.
오케이 나도 간다.
오케이 비콘 나이스.
오케이, 찬아, 찬아.
간다.
슥, 슥, 슥. 아, 이거
<laughs>
나이스 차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차이 벌어지죠.
아, 깔끔하게 벌어지고요.
개그하죠.
갈금하게가 뭡니까? 갈금하게가. 어?
깔끔하죠 아주.
진거 아니야?
아 개그타죠?
어?
아, 개긋하게.
지는 거 아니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나이스.
아니야, 다 왔어.
약자설. 아니 찬이 태약자설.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 찬아.
어?
너 그런 애였어?
아니야, 비콘보다
너.
비콘아 들어가서 표지판 쪽으로 뛰어.
잘해.
비콘아 표지판 쪽으로.
예.
표지판 쪽 보고.
아니야, 아니야. 비콘 아니야.
아니, 저기 있구나.
오케이 안돼.
야, 비콘이 못한다. 비콘이 못한다. 찬아, 찬아. 그치, 그치, 그치.
그쪽. 오케이.
아! 야, 머리 부딪혔다. 머리 부딪혔다.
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찬아 잘한다. 찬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돼 비콘아 제발.
숨을 안 쉬었어. 숨 좀.
어우, 야, 비콘이 왔다. 비콘이 왔다.
아, 아파.
나에게 배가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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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 hi?
와이?
오, 야, 야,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미치겠다.
손잡고 가자. 손잡고.
우린 살았어.
야,
우린 살았어.
건이라
그렇지, 그렇지.
저 하위권 두 명의 대결이야.
아니 뭘 살아 지금 두 명의 그거에 달렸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지금 선두권은 볼 필요가 없네요.
야, 바보들아.
그냥 <laughs> 여기 봐야겠어.
최약자는 아니야.
어?
그러니까 최약자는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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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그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찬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위로, 위로, 위에 바라보면서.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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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Hi?
아이.
딴딴딴딴딴딴딴.
오!
야, 레인보우 존까지 왔어? 야,
쉽구만.
이게 뭐 있는데?
오, 야, 야, 아유, 뭐야, 빅민,
길은 여기다.
할 수 있어.
야, 빅민이랑 태경이랑 실력이 비슷하네?
네.
어? 와, 놀랍네.
형, 좀 빅민이 형 잘하는데 매우?
<laughs> 태경이가 떡 바를 줄 알았는데.
저거야. 오!
비코나 찬 오빠 보트 부셔졌어.
아, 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찬아!
여기다.
찬아!
아니야, 여기가, 여기,
뭐하냐?
야, 끝까지 뛰어, 끝까지.
이겨.
아, 나. 야, 왜 그냥 가.
여기 여기.
저기 앞에 있어, 앞에.
오케이.
오케이.
빨간 거.
오케이, 밟아 밟아.
오케이.
빠세이.
그치, 그치, 그치.
빠세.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열받아.
여기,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오케이.
오, 나이스. 어?
비코나 오른쪽 오른쪽.
야, 이제 다 와간단 말이야. 빨리 따라잡아. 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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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아.
가고 있어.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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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비코나 어디가?
<laughs>
비코나 거기야.
<laughs>
어.
여기 아니야?
비코나 제발.
알아.
그치, 그치, 그치.
자, 힘을 내.
찬아, 찬아.
비콘 나이스, 비콘 나이스.
찬아, 제발. 야, 야, 진짜.
알았어, 알았어.
어이, 어이,
비코나 제발.
오케이.
뭐야, 저 밑에까지 있다. 뭐야, 저 두 사람 왜 이렇게 치열해?
<laughs>
천천히 천천히.
허!
오케이.
에헤헤.
그렇지, 그렇지.
완벽하구만.
그렇지.
비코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뭐야, 여기?
어허.
여기가 마지막 양털인가?
흑으로 가, 흑으로 가, 흑으로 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아, 뭐야, 요만큼 차인데. 아.
그러니까 빨리 따라잡아.
와, 저.
빨리 잡아야 돼 지금.
아!
찬아, 뭐하니? 아이, 거기서 뭐해? 아, 찬아!
아! 야!
아, 뭐하냐고 너!
이게 왜 안 돼? 아, 됐다.
아, 갈금하게.
아, 나 진짜. 와, 진짜 노답이네 얘.
네.
아, 갈금하게.
깔끔하게. 오케이. 비콘 나이스.
아니, 난 처음이잖아요, 이게.
아, 나 처음이지. 얼마 오래됐는데.
나도 처음이야.
비콘 나이스. 사다리 타야 돼, 사다리 타야 돼, 비콘아.
아니야, 아니야. 사다리 타면 안 돼. 사다리 타면 죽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떨어졌다. 야, 떨어졌다.
틀렸어.
야, 찬아 떨어졌다. 아, 비콘이 떨어졌다.
나 3등.
천천히, 천천히.
야, 천천히, 천천히.
아.
나 도착.
아!
아유, 찬아, 도대체 너 뭐하니 진짜.
나 3등이요.
와, 진짜.
비콘아 천천히, 비콘아 천천히.
아!
오케이.
저 밑에 내려가서 달려.
야, 찬아, 찬아.
내려가서 달려.
어?
오케이, 거기서 가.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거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야, 진짜 태경아, 여기서 뭐하냐.
뭐야, 저 형님.
오야!
아.
그거 다 왔어. 여기만 안 떨어지면 안
오케이.
<laughs>
내
떨어지면 돼, 비코나.
엇,
안 돼.
저기서 다 만나겠구먼.
하나,
엇,
자, 하기만.
둘,
엇,
끝.
오케이.
야,
엇, 엇, 엇,
하나, 둘, 셋.
정말 끝났어.
따.
야, 야,
마지막, 마지막. 여기 극한만 하면 돼.
야, 이거
비코나,
어디요?
끝인데 이거?
여기 극한, 여기 극한.
이거라 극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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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빨간색에서 극한.
헛!
야, 떨어졌다! 좋아, 좋아.
아, 빨리.
찬아, 찬아, 찬아! 여기서 뭐하면 끝이야! 여기서 뭐하면 끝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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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부스터, 점프 부스터!
아!
나이스!
야, 찬아!
자, 노예들아! 나이스. 너가 번외야. 저 형은 그냥 노네라니까.
아, 들러리야, 들러리?
들러리야, 들러리.
아!
야, 얘들아, 우리가 부르지 않느냐?
노예들아.
이유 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이유 있습니다.
노예들아.
예, 주인님.
이 노래.
한노예.
노예들아.
이것이 말을 거느냐?
노예들아, 어딜 지금.
어디 땅 봐 다.
얘들아.
어딜 우러러 보려고.
노예들아, 어딜 지금 눈을 마주치냐. 땅을 보고 있거라.
예, 주인님.
네, 주인님.
그래.
예, 네, 주인님. 아, 예.
야, 너
노예에서도 등급이 있습니다. 이 찬이가
어디 가서 막
등급을
아니, 아, 나 들어봐, 들어봐.
뭘 들어.
뭐야, 하층 노예야.
아니, 누가 저거 눌러서 나 여기 빠지겠어. 빨리 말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대노예, 대노예.
대노예.
노예 조용해.
슈퍼노예.
아, 3등이었어 그때.
아니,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시작을 했는데 비콘이한테 지냐? 어?
뭐라고? 노예.
아,
노예가 비콘이?
비콘이? 비콘님?
비콘님한테 지냐? 어?
<laughs>
주인님한테 어떻게 질 수가 있어? 어?
원래 주인을 이길 수 없지.
어?
야, 이 주인님의 권한으로 찬이를 최하층 노예로 임명하노라.
아, 야!
네.
너희들끼리 등급을
아, 역시
야, 역시.
정하겠노라.
역시
그리고 그냥 나이 순으로 해서 나이선을 최고 노예로 지정한.
어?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주인님?
노예 대장,
인정하고.
노예 행동대장으로 임명하노라.
어? 왜 그러십니까, 주인님?
대장으로 임명하노라.
어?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아니, 아닙니다.
하기 싫으면 가서 돌곡괭이 가져와.
아이, 시키면 해야죠, 시키면 해야죠. 어?
그렇지, 그렇지.
돌공갱이.
결국 <laughs>
<laughs> 돌공꿍이.
돌곡궁이, 돌곡궁이.
돌곡괭이.
아이고, 아이고, 재밌구만.
돌고꿍이.
바르고 참된 노예로다.
<laughs>
<laughs>
아, 저번에도 잠뜰 체육관이 이겼었는데
와, 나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맞아, 그러네.
도티 체육관은 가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맞아요.
와. 야, 찬아.
예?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한 거야?
<laughs> 노예끼리 지금 싸운다.
어?
노예끼리 싸운다.
무슨 생각으로 한 거야?
노예 분열 났다.
돌곡공이.
어? 너 앞으로 어디 가서 비콘이보다 마크 잘한다고 이제 하지 마.
어디?
비콘님보다, 어?
주인님! 주인님이
주인님보다 잘한다고 하지 마. 알겠어?
<laughs>
예, 예.
알겠냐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 참.
아니, 내가 못해서 노예가 된 것도 아니고, 지금. 어?
아니, 도티님은 1등이었어.
괜히 이렇게 했어, 괜히. 어?
그래, 팀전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어?
하나 더 합시다.
뭘
뭘 하라고
노예가 어디 반란을
하나 더 해?
마.
어?
일주일 후에나 인정한다.
아니, 어디 반란을, 어?
도능 열어, 도능.
어?
반란을 도모해?
야, 3대3 도능하자.
야?
도능하자.
어?
야?
야?
아니, 주인님.
어?
야?
주인님, 3대3 도능 3판 2선승제 어떻습니까?
야? 그러면 3대3 해가지고 한 명만
네, 3대
네, 주인님.
구제해주기 어때?
네, 뭐요? 아, 뭘 해요?
그러니까 그쪽이 이기면 한 명을 구제해준다고.
너희 중에 한 명을 구제해주겠노라.
아, 그래요?
예.
그 한 명 어떻게 정해요?
아,
우리가
그냥 <laughs>
1편도
어?
개인전 열어.
어.
1등 하면 구제되는 거야.
어?
아, 그래요?
됐다.
꼴등하면은 강등.
어?
꼴찌하면 강등.
아, 그래요? 아, 자, 잠깐만. 일단 클로징 하죠. 일로 와봐요.
<laughs>
꼴찌하면 강등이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저. 와. 아니, 그게 아니, 아, 찬아.
우리 높은 데 있어야지.
아, 여기 우리 이쁜이 찬이 옆에 있어야지. 아우.
주인인데.
얘들아, 고개 숙이고 클로징 해라.
네, 네.
여기 잠주인님, 뚜주님 여기.
여기 주인님
네, 아.
그래, 그래.
자리로 오자.
주인님 자리로 와, 잠들아.
아니, 네, 주인님들은 여기 위에 올라가세요.
아,
네. 여기 맨땅
여기 주인님 여기.
야야야, 내 거는.
밟으시면,
여기 잠주인 자리.
여기
발 더러워져. 여기 먼지 묻으셨네, 먼지 묻으셨어. 여기.
그래. 아주 바르고 참된 노예로다.
먼지 털어드릴게요.
뭐지?
<laughs>
뭐야, 부순 거야 이거?
여기 목 마르시면 물.
아니요.
부셨어?
아니요. 아닙니다. 자, 여기 클로징 하죠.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사실은 저랑 비빅이랑 경쟁하려고 했던 건데 어쩌다 보니 찬이랑 태경이랑 잠들이까지 껴서 했는데, 아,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 찬이를 괜히 데려왔어요. <laughs> 야, 할 말 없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야,
내려가, 내려가.
할 말이 있겠습니까?
꼴찌찬, 어?
네?
아니에요. 뭐 찬이가 못하는 게 뭐 죄는 아니니까. 뭐 그렇기는 한데 좀 실망스럽긴 하네요. 뭐 그동안 자기가 뭐 비빅은 진짜 상대가 안 된다. 어? 내가 다른 건 다 참아도 비빅이랑 비교당하는 건 못 참는다. 막 그러던 애였는데 뭐 오늘로써 명확해졌네요. 네,
상대가 안 되긴 했지.
그냥 상대가 안 돼.
저희 마크 꼴찌는 찬인 걸로. 나중에 찬이랑 뿌띠어브랑 1대1 시키자.
<laughs>
<laughs> 어?
와, 열받아.
아니지, 아니지.
어?
<laughs>
왜?
아니, 퀸톨까지
왜?
퀸톨.
껴야지.
아, 그래? 그러자. 다음에는 진짜로 최하위를 가리기 위해서 찬, 뿌어, 퀸톨 셋이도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윤곽이 좀 드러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불이 걸어 떨어진다.
도티박스, 잠뜰박스도 많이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주인님들과 함께한 뭐였지? 이름도 생각이 안 나. 어드벤쳐 이스케이프 3대3 팀대항 달리기 대결은 이만 뿅!